내가 태어난 날을 기점으로 오늘을 계산하면 가장 마지막 날이 되는데, 내가 앞으로 남아있는 인생에서 오늘을 생각해보면은 가장 빠른 날이 된다고. 여러분들한테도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. 여러분들 지금 얘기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, 이거는 제가 좀 가슴 아픈 얘기인데, 저도 불과 몇 년 전까지는 못 느꼈어요. 몰랐고. 근데 최근에 이제 알게 된 사실이 한 가지가 있는데, 제가 독립을 하고 나서부터 어머니랑 떨어져 살게 됐잖아요. 지금 한 1년 정도를. 근데 그 1년 동안 그런 적이 몇 번 있었어. 엄마에게 있었던 일, 저희 어머니에게 있었던 일을 제가 뒤늦게 알게 된 적이 있었어요. 이거를 왜 엄마는 나한테 얘기를 안 했지? 이런 상황이 몇 번 있었단 말이지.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뒤늦게 이제 물어봤었어요. 엄마, 이거는 일이 있었는데 왜 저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? 그러면은 이제 뭐 어머니 말씀은 항상 똑같지. 뭐 아들 뭐 일하는데 피곤하고 신경 쓸까봐, 아니면 밤낮이 밖에 있으니까 연락할 그것도 좀 그렇고. 근데 여자친구는 하루에 몇 번씩 이제 어머니랑 통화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나도 그래야지 그래야지 생각하는데 이게 좀 좀처럼 잘 안 되잖아, 마음같이. 그래가지고 이해를 했어. 그러다가 이게 한 두 번, 세 번 반복되고 나서 내 스스로한테 좀 답답하고 그래가지고 여자친구 있는 앞에서 짜증을 좀 냈어. 이해가 안 된다는 식으로. 아, 도대체 엄마는 왜 이런 얘기를 왜 내한테 안 하고 항상 지나고 나서 이렇게 알게 만들지. 아, 왜 그러지 도대체 이랬는데 여자친구가 다 그러더라고. 자기는 그 이유를 진짜 모르겠냐고. 그래서 내가 그랬어. 아, 엄마는 맨날 뭐 내가 피곤하다 그러고 뭐 걱정할까 봐 그런다 그러고 뭐 밤낮 밖에 있어서 연락 안 돼서 그런가 보다 뭐 하는데 그래도 얘기는 좀 해줘야 되지 않나? 뭐 카톡 하나 보내는 게 그렇게 힘든가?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. 근데 여자친구가 딱 하는 말이, 그게 어머니가 자꾸 자기 눈치 봐서 그런 거라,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게 무슨 소리야? 그랬지. 엄마가 내 눈치를 왜 봐? 엄마가 내 눈치를 본다고? 그러고 나서 이제 한날은 여자친구 어머니랑 밥을 먹는 날이 있었어. 여자친구 어머니도 그러시는 거야. 전화도 자주 못 드리지? 그러면서 그래도 나름대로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. 그랬는데 이 얘기를 여자친구 어머니한테는 얘기를 안 했어요. 그랬는데 여자친구 어머니가 갑자기 식사하시다가 뜬금없이 얘기를 하는 거야. 아마 모르긴 몰라도 내가 저번에 어머님 만나 뵀을 때 느낌을 보니까 네 눈치를 많이 보는 것 같다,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여자친구도 어머니한테 그 얘기를 안 했거든. 근데 어머니도 나한테 똑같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게 맞는 게 돼버린 거지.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그게 다 느껴지는데 정작 나만 몰랐던 거야.
그래가지고 아 진짜 우리 엄마가 내 눈치를 본 거구나 이 생각을 하고 안 될 것 같아서 옛날 스타일을 말씀드릴게요. 옛날 같았으면은 예를 들어서 상황이 어머니가 어떤 일을 나한테 얘기를 안 하고 예를 들어 여자친구한테 얘기를 했어. 근데 그 여자친구를 통해서 내가 그 사실을 알게 됐어. 그러면 이 얘기를 엄마한테 하게 돼버리면 둘 다 입장이 난처해지는 거야. 무슨 느낌인지 이해되죠? 어머니는 여자친구한테 아들한테는 이 얘기 하지 마라 라고 했는데 여자친구는 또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서 나한테 했는데 나는 엄마한테 왜 내한테 얘기 안 하고 여자친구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둘이 입장이 나 때문에 난처해지는 거야. 근데 나는 또 이걸 얘기를 안 하게 돼버리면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니까 내 입장에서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야. 그래서 이런 상황에 나는 옛날 같았으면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이 상황을 일단락시키고 싶어가지고 엄마는 왜 이런 일이 있으면 나한테 얘기를 하면 되지 왜 여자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제 그걸 일단락시키려고 했어. 잘못된 방법이었지. 근데 제가 아직 부족하긴 한가 봐. 내가 봤을 때 이거를 엄마한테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다. 앞으로 지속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얘기를 안 하긴 힘들 것 같다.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여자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그러면 이거를 왜 그렇게 했냐라고 딱 끊어서 말씀을 드리지 말고 오빠 그리고 전화 안 할 거잖아. 또 카톡 남겨놓을 거잖아. 그러면 어머니 들으시게 기분 안 나쁘시게 좋게 둘러서 얘기를 하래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방법까지는 여자친구도 얘기를 해줄 수가 없으니까. 그러면서 대신 섣부르게 보내지 말고 곰곰이 생각을 해서 보내보래. 그래서 내가 그걸 한 몇 시간을 생각했어요. 그래가지고 내려놓은 결론이 뭐였냐면은 엄마한테 카톡을 보냈어. 지금 카톡 보낸 것도 여기 남아있을 거야 아마. 이렇게 보냈었어. 엄마가 제 눈치를 보는 것 같아서 요즘 마음이 너무 아프다. 아프네요. 엄마가 언제부턴가 저를 어려워하는가 싶기도 하고 자식된 도리로서 제가 먼저 챙겨드려야 되는데 통해서 전해 듣게 되니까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. 전화는 잘 못 받더라도 카톡은 확인하면 바로 답장하는데 앞으로는 신경 쓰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말씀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 이렇게 보냈어. 근데 옛날 같았으면은 옛날 형식대로 제가 보냈으면 엄마도 이렇게 답장이 안 왔을 텐데 이렇게 보내니까 어머니가 답장이 왔는데 내가 이 답장을 보면서 내가 아무것도 못했어. 그래 알겠다. 엄마도 어쩔 수 없이 늙어가는 걸 느끼게 되는구나 이렇게 왔어. 내가 이걸 보는데 이게 맞다는 걸 엄마가 인정한 거잖아. 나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던 게. 그리고 밑에 적혀있어. 내가 아들 눈치나 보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노? 이렇게 적혀있었어. 그러니까 뒷방, 이게 그대로 쓰신 거야. 그대로 쓰신 걸 내가 읽어드리는 건데, 뒷방 늙은이가 되어가는 느낌이 드는구나 이렇게 적혀있고, 아들이 힘들게 일하는데 스트레스 받을 일이 많으니까 선뜻 말이 안 떨어지고 해서 그랬다. 앞으로는 얘기할구마 이렇게 적혀있어. 이걸 보는데 내가 이때까지 너무 몰랐구나, 엄마 마음을. 옆에서 그렇게 눈치 본다 눈치 본다 그럴 때 부모님이 자식 눈치를 왜 보냐 항상 그렇게 맞받아쳤는데 이게 진짜였구나 생각하니까 이제는 어머니 말씀처럼 진짜 눈치를 보는 나이가 돼서 사소한 거 하나도 자식한테 얘기를 못할 정도니까 앞으로는 그 말씀을 못하시는 것들을 얘기할 수 있도록 내가 먼저 이 얘기, 있는 얘기 없는 얘기를 다 해야겠구나, 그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. 이제 들더라고. 그래서 제가 이 구절절 이런 얘기를 왜 했냐면은, 여러분들 부모님 지금 다들 젊으시죠. 네, 뭐 나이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저희 어머니 연세가 지금 65세가 넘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모님에 비해서도 연세가 좀 많으시죠. 지금 당장에는 못 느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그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도 이제 막 30대 초입이거나 뭐 그렇겠지만은 부모님은 5년이면은 60대가 되고 70대가 되는 나이라는 걸 나는 모르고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조금이라도 빨리 이걸 깨달아가지고 부모님한테 효도하라는 얘기는 못하겠어. 뭐 내가 뭐라고 다른 사람들 부모님한테까지 효도하라 그러겠어. 조금 챙겨드릴 수 있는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어. 나도 전혀 생각지를 못했던 거라서. 내가 이렇게 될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. 나보다 조금 더 몇 년 앞선 사람들이 부모님 얘기 어쩌고 저쩌고 할 때 그때 당시에 내가 생각했던 걸 느껴보면은 나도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되더라고. 그래서 조금이라도 빨리 느낄 수 있다면 좋은 거니까, 내가 태어난 날을 기점으로 오늘을 계산하면 가장 마지막 날이 되는데, 내가 앞으로 남아있는 인생에서 오늘을 생각해보면은 가장 빠른 날이 된다고. 여러분들한테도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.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갈 날에 비하면 부모님 인생도 마찬가지고 오늘이 가장 빠른 날이니까 부모님 잘 챙겨드리세요. 옛날에 그런 말들 하잖아. 부모님이 너도 너 같은 자식 똑같은 자식 낳아봐야 부모 마음을 이해하지. 그럴 때 전혀 생각을 못했었는데 이제 나도 그럴 나이가 되니까 부모님 마음이 진짜 조금은 이해가 가는 것 같아.